안녕하세요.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 제라늄 좀 보세요. 아주 꼬라지가 대단하시죠? 제 지금 얘 왜 이러는지 알거든요? 근데 귀찮아서 그냥 못 본 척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도 가끔 그럴 때 있으시잖아요? 그죠? 분업을 해줘야 돼요, 지금. 얘가, 덩치는 너무 큰데 지금 뿌리가 거의 5분의 1 이상이 위로 올라와 온 채로 심겨져 있었던 애였는데, 그 상태로 몇 달을 제가 방치를 했답니다. 그래서 오늘 드디어 분업을 해주려고 꺼냈습니다. 제가 정신이 좀 돌아오긴 돌아왔나 보네요. 교주님이 좁아 죽겠다고 그렇게 그렇게 야단을 하고 계셨는데 모르는 척 하다가 드디어 지금 이제 분업하려고 꺼내 들었습니다. 자, 어쩌고 계실까요? 어쩌고 계실까요? 으아, 밑에까지 뿌리 꽉, 뿌리 끊어 먹었어요. 밑에까지 좀만 더 있었으면, 뿌리 돌기가 시작이 되고 있었네요. 뿌리 돌기가 시작이 되고 있었고, 좀만 더 있었으면 진짜 교주님이 화나서 이 세상 하재 가실 뻔 하셨네요. <laughs> 근데 또 은근히 이 양반들이 생명력이 또 센 거 아시죠? 맨날 그렇게 삑 하면 가면서 또 어떨 때는 이 양반들 진짜 신기할 정도로 생명력이 센 거 아시죠? 참, 요물이에요, 요물, 요물이야. 어떨 때는 죽었다고 옥상에다가 방치해놨더니 지 혼자 살아가지고, 지 혼자 살아가지고 또, 방 안으로 가지고 내려오게 만들고, 참 알 수 없는 양반들이에요. 우리가 이 알 수 없는 양반들한테 빠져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과연, 저는 이제 2년차, 만 2년차인데도, 아, 이것들 참 징그럽다 싶은데, 이걸 10년, 20년씩 하신 분들은 참 몸에서 살이 나오시겠어요? 제라늄 덕분에 몸에서 살이 나오겠어. 여름 한 번 지날 때마다, 그 고통과 분노와 그 조마조마함과, 그죠? 다들 그 몸에서 살이 나오실 정도로 성불하시겠어, 성불하시겠어. 아, 우리 제라늄 교인들은 다 그냥 마음을 내려놓고 그냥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그냥 이러고 가면 가는 거고 살면 사는 거다. 이러고 살아야지. 지금부터 걱정해봤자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저도 지금 마찬가지 생각입니다. 할 수 있는 게 없고 올여름은 더 지독할 거라고 하고, 그럼 뭐 어쩔 수 없고 그냥 살 건데요. 그래도 이분께서는 지금 분업을 급하게 요구하고 계시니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다가 한여름에 분갈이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으니까 <laughs> 지금 얼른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안 해드렸던 게 굉장히 죄송하네요. 미안합니다, 교주님. 근데 저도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어요. 교주님도 그럴 때 있잖아요. 교주님도 나한테 말 안 하고 지 혼자 픽픽 뒤져버리고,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맨날 무름병 오고, 교주님도 맨날 그랬잖아요, 나한테. 그러니까 나도 그럴 수 있는 거지. 그렇게 잘해줬는데도, 잘 자라지도 않고, 응? 꽃도 안 보여주고, 그리고 지 맘대로 죽어버리고, 응? 교주님도 나한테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쌤쌤 칩시다. 서로 쌤쌤. 제가 2년 동안 교주님에게 충성하지 않은 유일한 시기였어요. 올 봄. 응? 난 딱 한 번이야. 근데 교주님은 1년 내내 그러잖아요. 교주님이 여름에만 무름이 오나요? 아니죠. <laughs> 저 지금도 무름 와서 죽겠거든요. 아, 짜증나, 진짜. 여하튼 간에 이제 새 집으로 옮겨드렸으니까, 꽃 좀 봅시다. 꽃 좀. 제가 모주를 여러 개를 키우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보험이도 저는 잘 안 둬요. 그냥 죽으면, 나중에 생각나면 다시 사고, 생각 별로 안 나면 그냥 두고. 왜? 신상은 맨날 나오니까. 신상은 맨날 나오니까. 좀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몇 개 안 되는 모주를 여러 개 키우는 제라늄이에요, 얘가. 누구냐고요? 뭐 얼마나 예뻐서, 얼마나 귀해서? 아니요. 여러분들 다 있는 애예요. 레오나 갈락티카. 레오나 갤럭시라고도 하죠. 러시아 제라늄 레오나 갈락티카인데, 저희가 이 녀석을, 이 교주님을 진짜 진짜 좋아합니다. 왜냐, 저를 러시아 제라늄의 세계에 입문하게 만드신 전도자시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이제 꽃만 제대로 피면 진짜 앵간한 러시아 제라늄들 다 저리 가라해요. 다 저리 가라야. 왜냐, 얘는 꽃 자체가 한 개가 엄청 커요. 꽃 화경이 엄청 크고, 꽃대도 진짜 엄청 잘 어울리고, 그리고 꽃망울 빡 이렇게 터지면 진짜 와, 꽃대가 무거워서 이렇게 쭉 쭉 넘어지는 거 아시죠? 이렇게 가지가 쭉 넘어질 정도로 그렇게 꽃 피우는 제라늄이에요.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 근데 작년 여름에 제가 이제 대품 두 개를 갖고 있었는데, 그 작년 여름 이 망할 것이 저의 대품 두 개를 죽여버렸죠. 작년 여름. 내가 죽인 거 아니에요. 그 여름이 죽인 거예요. <laughs> 그리고 나서 가을에 이제 삽수를 사가지고 키운 겁니다. 삽수를 구매해가지고 재미삼아 삽수를 구매해가지고 키웠는데 지금 현재 집에 2개, 회사에 1개, 회사에도 2개다. 총 4개를 키우고 있어요. 올여름에 또 다 뒤지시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4개 중에 2개는 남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4개를 키우고 있습니다. 왜냐, 얘는 제가 정말 좋아하고 이렇게 소품부터 키우고 싶지 않거든요. 중품 정도 되면 진짜 이게 꽃이 정말 미친 듯한 꽃이 피는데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그래서 꼭 신상 제라늄만 더 예쁘냐? 아니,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는 잘 모르겠고, 이렇게 러시아 제라늄 중에서는 꼭 키워야 되는 거 이 레오나 갈락티카. 근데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하면 얘가 지금 보시다시피 덩치가 아주 한 덩치 하시거든요. 근데 덩치가 이렇게 커야 꽃도 대단하게 펴요. 사실은 덩치가 있어야 꽃도 크게 피지요. 그래서 저는 꽃이 큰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이제 자리를 차지하지 말든, 저는 이 레오나 갈락티카를 엄청 좋아합니다. 초보 때 창피하지만 레오나 갈락티카하고 레오나 갤럭시가 같은 건 줄 모르고 두 개를 산 적도, 각각 한 개를 산 적도 있답니다. <laughs> 갈락티카하고 갤럭시하고 다른 건 줄 알았어요. 아니, 나중에 보니까 똑같은 거더라고요. 네. 그랬을 정도로 여하튼 좋아하는 교주님이십니다. 오늘 물을 잔뜩 줬고요. 조만간 이분도 이제 분갈이까지 해드렸으니까 저한테 대단한 꽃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 러시아 제라늄이라고 해서 다 덩치가 큰 건 아니에요. 제가 지금 얘 한번 꺼내 볼게요. 얘도 상당히 오래 키웠거든요. 얘도 상당히 오래 키웠는데 얘는 그 미니어처 종인 것 같아요. 얘가 마더스, 러시아 제라늄 마더스 기프트예요. 근데 이거 덩치 작은 거 보이시죠? 꽃대는 지금 이렇게 꽃대 5개 물었거든요. 근데 옆에 이렇게 둬보세요. 키 자체가 차이가 나고 덩치가 작아요. 그래서 아, 난 러시아 제라늄은 자리 많이 차지해서 키우기 싫어 하시는 분들, 아니요, 러시아 제라늄도 저기가 많아요. 미니어처 종이나 드워프 종들이 많이 꽤 있고, 특히 TA 시리즈들 있죠. 뭐 TA 파리지앵 뭐 이런 TA 시리즈, TA 러브스토리 이런 애들이 대부분 이제 TA 시리즈들이 그 미니종이 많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나는 뭐 키 때문에 자리 때문에 러시아 제라늄을 안 키우고 있는 거다 하시는 분들은 그 미니종 러시아 제라늄을 찾아보시면 되고요. 상당히 꽤 있어요. 그리고 TA 시리즈들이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예, 얘는 마더스 기프트 콧대를 또 안에 또 두 개를 물었네요. 지금 겨울부터 내내 이러고 있어요. 내내 내내 꽃을 이렇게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덩치는 요만한데, 덩치는 요만한데 꽃도 잘 안 말라요. 하여튼 이런 애도 있고, 지금 덩치가 이만한데 꽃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 예, 이제 분갈이까지 해드렸으니까 이제 아마 좋은 꽃을 보여주지 않으실까 합니다. 키워보니까 요 녀석도 미니종인 것 같아요. 이게 고티카인데요. 러시아 제라늄 고티카라고 하는데 이 녀석도 일정 이상 키가 자라지 않아요. 근데 이 녀석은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꽃망울이 잘 마릅니다. 매일 물을 줘도 그 완부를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요거는 품종적 결함이라고 하네요. 꽃대는 엄청 잘 올리거든요. 근데 꽃망울이 잘 말라요. 오늘도 꺼낸 김에 물을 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물을 지금 거의 매일 죽든지 말든지 매일 주고 <laughs> 있거든요. 이번에는 꽃망울 좀 안 말려보자 싶었는데 또 말랐네 여기. 아, 짜증나 진짜. 진짜 짜증나. 왜 마르는 거야. 품종적 결함이래요. 육종가도 인정을 한 그 아이래요. 그러니까 뭐 어쩔 수가 없죠. 하여튼 이런 아이들도 있으니까 가끔 제가 나는 러시아 제라늄을 좋아해요. 그럼 자리 너무 많이 차지하는데 나는 못 키워요 이러시는 분들이 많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러시아 제라늄도 그 미니 종지 꽤 있다, 상당히 많다라는 말씀 또 덧붙여서 설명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 끝.